저희 신분증 잠시 확인하겠습니다. 네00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즐겨마세요 감사합니다. 아씨오와 홍대 오랜만이다. 마이크 어딨어? 내가 찾게. <laughs> 노래 들리는 거 보니까 약간 버스킹 아니야 오늘? 버스킹 오늘 알바는 PC방 알바오 홍대 너무 좋다. PC방 알바하는데 여기까지 왔어야 돼? 백. 이거 오십 대? 나개 고생하는 거. 어 맞아 맞아. <목소리> J T B C예요. J <목소리> T B C. 어 외국 분들이다. 외국 분들 알것 같은데? <목소리> Excuse me. m h e y ask something. Yes. Do you know workman? workman? Workman. I am very popular. Announcer. <목소리> knowing bro. <목소리> 어 아는 형 스웨덴! Yeah! 외덴, 외덴, 스웨덴. Okay. Thank y o 아, 여기야? 여기 250대가 있다고? 오. 아, 사장님, 어, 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 PC방 알바 체험한다고 그래서 좀 많이 힘드실 텐데. 아, 저 게임 잘해요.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마음가에 하세요. 중독될 때까지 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죠? 네, 그렇게. <laughs> <laughs> 와, 진짜 많다, 근데. 선배님, 옷 갈아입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 시키세요. 우리가 고생하시면 안 되지. <laughs> 선배님, 안녕하세요. 웰치스. 웰치스. 웰치스, 웰치스. 이것도 나가지. 어, 이것도. 이게 187번. 이저 <laughs> 228번. 이건 228번. 웰치스는. 웰치스는 가게다. 187번. 87번이 요 저기다, 저기다. 손님, 메뉴 저기 나왔습니다. 어, 즐겨 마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잔돈 가져왔습니다. 8,500원 맞죠? 자, 212번. 어, 여기 212원인데? 여기 가셨나? 선배님, 정현, 정현 선배님. 아니, 물 시키셨는데 손님이 안 계셔가지고. 어? 그냥 이거 물 놓고 지갑에서 돈 빼가면 돼요? <laughs> 효진 선배님. 네? 우리 선배님 약간 청아 닮지 않았어요? 그니까, 눈매가. 저는 뭐 할까요? 엄마요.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핫도그인데, 이거. 네, 됐습니다. 어, 선배님. 풀이 묻었어요. <듀> 뷰티풀. 뷰 주문 들어왔어요. 어 제가 뭐, 뭐 드릴까요? 라면. 맛면짬 라면 서 진짜 잘 끓여요. 네. 좋았어. 이게 해물이고, 이거 다 넣는 거예요, 이거? 네. 파란 고추. 불맛기름 5g. 조리 시작. 음. 어, 신기하다. 이거 맛있겠다. 오, 대박. 73번. 아, 자, 주문하신 라면 나왔습니다. 여기다 놓을까요? 네. 맛있게 드세요. 4,500원입니다. 네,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응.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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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 저 죄송한데, 라면을 엎었어요. 가자, 가자, 가자. 라면 엎었대. 괜찮으세요? 안 다치셨어요? <laughs> 다치지 않으셨어요? 안 <laughs> 뒤으셨어요? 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키보드 값이랑. 황교씨 밥 하실 줄아니요 밥이요? 이거 뭐 식당 같아요 식당 이게 밥집이지 이게 어 진짜. 체리콕 해달래요 어떻게 하면 돼요 체리콕 여기만어 음, 약간 소맥이랑 비율이 비슷하네 얼음 6개만 넣어주세요 꼭 6개 해야 돼요? 네 4개 어두개 119번입니다 네. 119번 알겠습니다 선배님 119번 고객님 안녕하세요 야, 네 체리콕 나왔습니다 응. 반갑습니다 두 분은 어떤 관계예요? 연인이세요 연인? 아니요 아니, 연인 그냥 아니, 동생이에요 친한 동생? 네. 근데 너무 위인이신데 직장 직장은 요 어떤 직장에 다니세요? 사촌이에요, 사촌. 사촌이에요. 둘이 사촌이에요? 네. 확실한 거예요? 두 분의 관계가 되게 궁금해지는데? 네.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어요. 어? 네. 아, 그럼 저희가 지금 네. 모자이크 네. 처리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오! 네. 오. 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와, 안녕하세요. 와, 우와. 와, 안녕하세요. 와, 와, 아 이거 공채 하나 서세요 어디 어. 어디 공채 하나 오세요 KBS 아닌가요? KBS. KBS. <laughs> 아니, 근데 세 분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지금 여자친구세요? 아니, 혹시나. 다 유튜브 하는 친구들. 어, 진짜로? 찍고 왔어요. 찍고 왔어요. 오빠가 저 화장해 주는 거 찍고. 왔어요. 저희 할아버지도 화장하셨는데. 아, 근데 엄청 잘생기셨네. 아 저는 지금 가수 하고 있어요. 그죠, 연예인이죠. 형이 <laughs> 어떻게 되세요? 저 유원이요. 그래, 유원. 예? 아 나란다고? <laughs> <laughs> 그럼 일단 신고, 하이라이트 부분, 사비 부분만 좀만 불러주세요. <laughs> 아네 네. 자, 네, 네. 아, 저 어청피요. 홍보를 하나 하자. 불닭 다 내려. 네. 마우스. 아? 어, 알겠습니다. 네. 청소할게요. 네. 어, 어! 어. <laughs> 네, 아, 청소해도 이래야 게임이 더잘 되니까. 두 분이 오셨는데 두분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근데 동기야. 근데 커플석에 앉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게임 중이세요? 무슨 게임이에요, 이거? 롤, 롤, 롤. 아, 놀이구나두 분은 어떤 관계세요? 친구 사이예요. 친구? 혹시 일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두 분? 다? 아르바이트요 어, 어떤 아 알바? 편의점? 편의점 알바 어때요? 이렇게 앉아있을 수 있는 시간이 많아요. 그때 막 책도 봐도 되고 그렇겠네요. 네, 저는 핸드폰 게임이에요. 앉아서 게임하고 있는 거 사장님이 아세요, 편의점? 네, 저희 아버지가. <laughs> 오, 아. 지금부터 음료를 채워주시면 되는데, 네. 선입선출을 해야 돼요. 선입선출. 앞으로 네, 비워주시고, 뒤쪽에 놔두시면 돼요. 보니까 그러니까 콜라나 사이다보다 하식스가 많이 비어있네. 손님들이 다 환각 상태로. 근데 이게 좀 짜증나네. 음? 에휴, 이거 언제 다 앞으로 빼? 어, 근데 지금. 안에다가 놓으신 거 아니에요? 허니 선출를 해주셔야 되는데. 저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아닌데, 내가 봤는데. 소속 연예인은 일하고 있는데. 매니저는 고수도 치고 앉았네. 음. 박수가 나와? 심, 어. 신분증 검사. 저희 신분증 잠시 확인하겠습니다. 네, 공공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즐겨 마세요. 감사합니다. 아씨! 어, 어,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아, 저 네. 때문에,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매니저 게임하다 잠든 거야, 지금. 영훈아. 죽었니? 여기가 무슨 어? 뭐, 하우스야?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가수신가 봐요. 네, 제 앨범 네요. 네. 팀 이름이 뭐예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짧게, 이번에 발매되는 앨범 타이틀곡, 타이틀곡. 2점 씨우위 과대치 I think this pretty y don't you o 오, 근데 노래 너무 좋다. 저희 노래가 아니라 서 표절이에요? 네, 저 벌써 식사 시간이에요? 질문이 없을 때 사일 어. 먹어야 돼서. 어. 어, 이거 뭐예요? 사레. 섞어서 만드는 거예요? 네, 섞어서 뭐랑 뭐? 카레랑 뭐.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맛있어요. 음. 응. 아, 노른자만 넣는구나. 오, 대박. 오 푸짐한데? 야이 카구리. 어 대박. 카구리 이 조합 은저 처음 들어봤는데. 와. 아 이거 짱이다. 한마디로 존맛. 존맛. 야 근데 이게 나는 너구리가 카레랑 이렇게 어울릴줄 몰랐네. 거의 주방에서만 갈아요. 진짜로? 근데 이 메뉴는 카구리는 누가 만든 거예요 이거? 이거는. 어. 일좀 하세요. 일 하고 있잖아요. 왜 맨날 놀고 먹으려고 그래? 요 원래 그런 거 막내가 하는 거지. 한마디를 안 지네. 호진 선배님 오늘 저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네. <laughs> 알바 입장에서 이 일의 장점, 단점. 카페에서 하는 커피, 음료 도충분이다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많이 움직이니까 살이 빠져 청소 실력도 올라가요. 장점이에요, <laughs> 단점이에요. <laughs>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오늘 게임. 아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그냥. <laughs> 오늘 엔 집에서 게임 재밌게 하시라고. 근데 저희 집에 컴퓨터가 없어요. <웃음> <웃음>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그래도 내가 이제 밤에 근무했으니까 야근수당 있겠지 뭐. 야근수당 <laughs> 만원. 이만원. <laughs> 잠깐만 8500원인데 8500원 여기 야근 수당이 없네 아니 법적으로 돈내자가 5인이야 하 야근 수당 안 주려고 다 지금 보냈는데 근데 이거 키보드 이거 얼마야? 뭐야 이거? 야 이게 62500원이야 최저가가 사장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거 제 키보드인데 사장님한테 싸게 팔게요 어 안녕하세요 와 하트라이더 저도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저 무지개예요 혹시 두분저 누군지 아세요? 네네네. 배그맨 아니에요. 배그맨 <laughs> 매니저?